제가 항상 시험을 준비하면서 가장 먼저 생각했던 거는 첫째, 선생님 말씀 잘 듣기. 그리고 둘째, 일단 포기하지 않기. 내가 아무리 못나 보여도 포기하지 않기. 그리고 셋째는 개론서는 기본만.
그럼 뭐 교과서 같은 거는 뭐 구종 뭐 이런 거 다 읽으신 거예요? 아니면 뭐 어떻게 얼마나 읽으셨는지 또 어떻게 나름대로 정리하신 건지 뭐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교과서를 저는 그 구쌤이 일, 이월에 뭐 동아 뭐 비상해서 역사 한국사 읽으라고 그렇게 해주셨잖아요.
음.
저는 그냥 그거를 그대로 따라 했어요.
오,
뭐 따로 제가 뭘 어떻게 했거나 이러진 않고 그냥 읽으라는 대로 읽었고 저는 정말 하라는 대로 하는 그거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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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제가 아는 게 하나도 없고 또 주변에 여쭤볼 선배나 그런 것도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들이 하라면은 해야지, 약간 까라면 까야지 마인드로 하라니까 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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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가 뭘 한다고. 내가 뭐 내가 이 년 삼 년 공부를 해봤어, 아니면 저분들보다 많이 알아, 그냥 그런 생각으로 하라니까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정리 자체는 그냥 되게 빠르게 쭉 읽으면서 사실 내용이 뭐 어느 부분은 되게 깊기도 하지만 되게 얕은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쭉 읽으면서 그냥 선, 선생님을 위한 그거에 없는 내용을 초록색, 저는 그냥 교과서를 초록색으로 정하고 초록색으로 단권화를 했어요.
음,
몇 페이지다라고 표시를 해서. 그리고 사료 같은 게 뭔가 내가 처음 보는 거다 하면은 그냥 그것도 빠르게 읽고 지나갔어요. 뭐 기억에 나겠지.
음, 음,
<laughs> 그런 생각으로 사실 그런 거 하나하나 정리하려고 하면은 제가 뭔가 지금까지 쌓아놓은 공부량이 있으면 괜찮아요.
음,
괜찮은데 초수는 정말 시간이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버릴 거 다 버리셔야 돼요.
음, 음,
하라는 것만 하고 그냥 진짜 하라는 것만 해도 시간이 부족해요. 그래서 괜히 내가 뭔가를 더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빠르게 버리는 게 본인한테도 좋고 합격에도 좋습니다.
음,
정말 하라는 거 하고 단, 저는 진짜 단권화를 해서 단권화 한 다음엔 안 봐 라는 마인드로 일단 다 몰아다 넣고 그냥 그것만 계속 돌렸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그게 저한테는 맞는 공부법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뭐 개론서 읽어나갈 때는 좀 너무 힘들거나 이러진 않으셨어요? 또 뭐 개론서 읽어나갈 때 정말 양이 많잖아요, 역사가. 제가 제가 다른 과목 그렇게 공부하시는 분들 전공 서적이나 역사 공부하시는 전공 서적 이렇게 딱 봤는데 다른 분들은 막 요 정도만 보면 된대요. 전공이 다 합쳐도.
음, <laughs>
근데 우리는 막 이렇잖아요. 그래서 이게 참 초수생 분들이 참 이 양에 많이 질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그걸 뭐 다 볼 필요는 없고 뭐 발췌해서 읽고도 뭐 이러면 되긴 하지만, 근데 이제 개론서 그런 거 막, 막 좀 양이 많은데 그런 거 읽어 나갈 때 뭐 선생님만의 요령 같은 거, 또 뭐 마인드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어떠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일단 개론서 솔직히 말하면은 저는 그 삼월에서 유월 같이 읽어주실 때만 읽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루에 한 오 회에서 육 회?
음. 음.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러니까 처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개론서 읽고 <laughs> 들어오라니까 저는 읽었고, 읽고 이제 같이 강의 들으면서 한 번 또 읽고, 그러고 나서 어, 제 스스로 한 번 그 밥 먹고 와서 한 번 읽어보고, 또 이제 단권화 하면서 또 한 번 눈에 들어오고, 그러고 마지막에 한 번 더 읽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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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렇게 해서 한 다섯 번, 여섯 번 정도 읽었어요. 근데 일단 처음에 새벽에 일어나서 읽을 때는 눈에 안 들어와요.
음.
솔직히 말하면 왜 읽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앉아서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는 거를 그냥 눈으로 계속 읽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게 뭐 밑줄을 친다, 뭐 중요, 내가 생각하는 중요 부분에 밑줄을 친다든지 그게 절대 안 되는 게 제가 아는 게 없으니까 한 번 읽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사실 앞부분은 그나마 괜찮은데 이제 뒷부분으로 가면은 그냥 그날 하루 분량을 읽는데도 두 시간이 부족하니까 두 시간 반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무조건 그 분량은 읽고 인강을 들으려고, 인강이 사실 가장 좋은 점이 직강은 들어오시면 바로 수업 이건데 인강은 제가 스스로 조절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아홉 시가 넘었다고 해서 거기를 멈추지 않고 저는 그냥 일단 그날 분량은 쭉 다 읽고 인강을 들었어요.
음. 음.
그리고 단권화는 사실 하, 초수분들이 처음에 하시면은 정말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실 거예요. 제가 그거를 겪어봐서 아, 정말 뭔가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그거는 본인이 해가면서 느껴야 돼요. 어떤 부분이 중요했던 거구나가 이제 두 번, 세 번, 다섯 번, 여섯 번 막 하면 여섯 번쯤 뭐 이렇게 갑자기 확 오거든요. 아, 이런 게 중요한 거구나. 이런 내용은 안 적어도 되겠구나. 사실 제가 처음에 단권화 한 거를 보면은 진짜 쓸데없는 것까지 다 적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음. 음.
그래갖고 진짜 솔직히 말하면 첫 주에는 좀 울었거든요. <laughs> 너무 힘들어서 이게 맞나?
음. <laughs>
이렇게 오래, 오래 걸려도 되는 건가? 나 못하겠는데?
네.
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아직 본인이 어떤 부분을 단권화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라 그렇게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첫 주, 둘째 주는 사실 되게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절대 뭔가 내가 부족해서라던가 또 내가 너무 아는 게 없어서가 아니라 그냥 다들 겪어가는 과정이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조금 마음을 내려놓고 에이, 또 시간 지나면은 나도 뭔가 눈에 보이겠지라는 생각을 갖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는 개론서를 정말 딱 그 기본만 읽었어요. 그래서 심화는 정말 선생님들이 뽑아주시는 것만 봤는데, 그래서 이 밑에는 다 교재고 이렇게만 개론서거든요. 보시면은 정말 길잡이, 그리고 그 역사교육론 제일 중요한 거, 그리고 통로는 솔직히 말하면은 일월 달에 조금 보다가 구쌤이 안 봐도 된다 그래서 안 봤습니다. <laughs> 안 봤고, 서계, 서강사는 정말 서계 서강사, 그리고 동계 한이중, 그리고 신특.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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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가 끝이에요, 제 개론서가. 안 봤어요. 볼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뭔가 조금 심화적인 서적에 너무 목을 매기보다는 일단 주어진 시간이 없으니까 정말 기본적인 거에 충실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시험을 준비하면서 가장 먼저 생각했던 거는 첫째, 선생님 말씀 잘 듣기. 그리고 둘째, 일단 포기하지 않기. 내가 아무리 못나 보여도 포기하지 않기. 그리고 셋째는 개론서는 기본만.
음,
사실 이 상태에서 심화서적을 읽는다고 해도 내가 지금 기본 개론서도 제대로 소화가 안 됐는데 심화서적을 읽는다고 저한테 도움이 될 것 같지도 않았고 뭐 나와봤자 한 문제겠지, 그거 틀린다고 내가 떨어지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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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기본만 읽었습니다.
그럼 수험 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뭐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음, 음,
첫 번째 술. 술, 솔직히 말해서 술이 가장 컸고 이제 뭔가 과제라던가 그런 게 좀 제가 어느 정도 된 일요일에는 친구랑 나가서 카페에도 가고 그렇게 뭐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는 그렇게도 할 수가 있었고, 사실 좀 억울했던 게 유월 이전에는 학교 수업 과제가 있고 막 이래서 일요일에 좀 쉴 수가 없었고 유월 이후에는 시험이 이제 막바지라 쉴 수가 없었어요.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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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서 그게 좀 너무 힘들었어요. 초수분들은 이게 가장 힘드실 거예요. 제가 학교 과제도 있고 뭐 들어야 되는 것도 있고 교생도 나갔다 와야 되고 뭐 과제가 계속 있고, 저는 조별 과제도 뭐 두 개인가 막 했거든요.
음,
그리고 과제가 거의 매주 있었어가지고 그거를 막 일요일에 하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아 나는 왜 못 놀지?
음, 음,
라는 생각이 너무, 나도 좀 쉬고 싶은데 그게 좀 힘들었는데 그냥 뭐 이것도 어쩌겠어.
음, 음.
<laughs> 난, 나 아직 학교 다니고 있는데 <laughs> 그냥 그런 생각으로 했고, 저는 이제 동양사 시험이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그날 학교에서 맥주 축제 <laughs> 그 테라에서 와서 맥주 축제를 했어요.
네, 네.
안 갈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안 갈 수가 없네요.
<laughs>
<laughs> 네.
아니 언니들이 자꾸 자기들은 가겠다는데 야 너 갈래? 갈래? 막 이러는데 하, 자꾸 그렇게 꼬시는데 나는 다음날 동양사 시험이 있는데 나는 심지어 벼락치기 하는 스타일이라 사실 그때까지 공부를 아예 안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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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그래가지고 이걸 가 마라 가 마라 하다가 갔어요.
아, 또 맛있지.
가서 이제 집에 들어와서 세 시인가?
음.
두 시인가 세 시인가에 집에 들어와서 그때부터 이제 시험 보기 전까지 벼락치기를 했거든요.
어, 네.
저 약간 정말 그런 스타일이에요.
음, 체력이나 건강 관리는 별도로 하신 건 없는 거예요?
못 참는 스타일. 정말 안 했죠. 근데 안 한, 안 한 거를 절대 추천하지 않고요.
음,
제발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진짜 약간 다 참아가면서 했거든요.
음, 음,
제가 그날 통증이 되게 심한데 그냥 약간 약을 하루에 한 통을 다 먹고 막 이러거든요.
음.
근데 시험 스트레스가 되게 크다 보니까 그냥 그거를 한 통을 다 먹어도 솔직히 말하면 아파서 눈물이 막 찔찔 나왔어요.
오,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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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 그냥 공부를 했어요. 이것도 너무 미련했고 저는 그냥 혹시 여성분들 중에 너무 아프신 분들이 있었으면 제발 쉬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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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점점 좀 너무 심해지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래도 이 정도면 버틸만 하네 이거였는데 점점 심해지다 보니까 아, 이거는 진짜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제가 허리가 좀 많이 안 좋은데 아, 이것도 제가 그 한 일, 한 시부터 일곱 시까지 그냥 쭉 앉아 있었다 그랬잖아요.
음, 음,
이거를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게 일어서 있는 그 허리를 좀 쉬어주는 시간이 없으니까 정말 갈수록 망가져서 엄마가 그 찜질팩을 해다가 막 주셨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계속 그 뜨거운 거를 여기다 대고 있다 나니까 제가 등허리에 화상 자국이 이렇게 있거든요.
음, 음, 음. 어머나, 어머나.
<laughs> 엄마, 엄마한테 보여주면서 이거 어떡할 거냐고 막 이랬는데 엄마가 영광의 상처라고.
<laughs>
그래서 아직, 아직 있어요. 좀 옅어지고 있긴 한데.
음, 음,
그래서 영광의 상처라는 이야기를 듣긴 했는데 허리가 정말 갈수록 너무 아파서 십일월 달에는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정신이 나갈 것 같았고 그래서 일단 약간 처음 얘기로 돌아가자면 제발 건강관리는 솔직히 말하면 초수분들 운동하실 시간은 없을 거예요.
어, 어, 어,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그게 한 시간이 아니거든요. 내가 운동을 한 시간 한다고 해도 씻는 시간이 있고 솔직히 말하면 운동 갔다 오면 졸려요.
맞,
운동할 시간은 없더라도 그냥 잠깐 잠깐 산책, 또 주-, 공부하는 중간중간 잠깐 서, 있-, 서 있고 또 산책하고 이런 거는 진짜 제발 꼭 필요하다는 생각을 제가 정말 했어요.
음, 맞아요.
몸을 다 망치고 <laughs> 싶은 게 아니라면 어떻게든 뭐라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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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선생님이 생각할 때 이런 단기 비격, 단기 이렇게 합격할 수 있었던 비결 뭐라고 생각하세요?
앉아있는 거죠.
앉아 있는 거?
앉아있, 하, 앉아있는 게 제일 어렵거든요.
음,
몸도 아프고 제가 가장 크게 느꼈던 거는 제가 이 차 준비를 하면서 시험 일주일?
음,
열흘 전에 <laughs> 어디 수술했는지는 말을 못, 쓰-, 못 드리겠지만 수술을 갑자기 했어요.
음,
그 스트레스랑 뭐 그런 게 이제 몸에 쌓이면서 <laughs> 그래서 야, 이거 일 년 더 했다가는 진짜 죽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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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해서 붙었던 것 같긴 해요.
음,
내가 정말 이 짓을 일 년 더 하면 죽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저는 스스로 공부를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사실 어디 가서 이런 말 하기 되게 부끄럽긴 한데 그냥 제가 항상 살아왔을 때 저는 되게 대충대충 사는 사람이었고 머리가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아요.
음.
정말 좋은 것도 아니지만 나쁜 건 아니다 정도의 수준인데 아니 뭐 대학 가서 성적이 어느 정도 나왔다가 아니라 이제 저는 시골에 살았으니까 시골 고등학교에서 그래서 머리가 나쁘다라는 생각은 안 했는데 그게 오히려 저한테는 에이 대충 살지 뭐 약간 그런 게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네. 네네. 음, 음, 음,
뭐 어떻게든 되겠지?
음,
근데 제 인생에서 뭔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해본 게 정말 처음이고 저는 솔직히 앞으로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수기를 쓴 것도 그런 이유에서였고 뭔가 이런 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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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처럼 되게 나태한 사람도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너무 뭐 벼락치기 스타일이다, 나는 정말 장기적인 레이스 못한다라고 생각이 드시더라도 할 수 있으니까 좀 그런 생각이 커서 약간 수기를 쓰게 됐거든요.
음, 음.
어, 그것도 그거고, 음, 왜 그랬는지 모르, 모르겠는데 하루는 열이 삼십팔 점 팔 도인가까지 올랐어요. 근데 그냥 앉아서 했어요.
네.
<laughs>
<laughs> 아, 삼십팔 도인데요?
그냥 앉아서.
오늘 삼십팔 동안 응급실 필요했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다음날 엄마가 끌고 가서 피씨알 검사하고 막 이랬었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또 하루치를 어느 정도 정해놔요. 그래서 하루에 뭐 열, 올해, 오늘은 열두 시간 해야지, 뭐 열세 시간 해야지 그렇게 정해놓고 이제 피씨알 검사를 하러 갔다 와서는 너무 힘들어서 한 여섯 시까지인가 하고 그냥 쉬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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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날 공부를 한 여덟 시간인가까지밖에 못했을 거예요. 그게 그 열분 다 보면 나와 있는데 그래서 다음날 열여섯 시간인가 했어요.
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뭔가 전날 사실 약속 잡힐 수 있어요. 저도 하, 한 이틀 정도는 그냥 평일에 약속이 잡혀서 나갔던 적이 있었거든요. <laughs> 저는 그래가지고 그날 새벽 세 시에 스카 나가서 그때부터 약속 시간까지 공부를 해서 뭐 열두 시간을 채우던가 아니면은 중간에 나갔다 들어와서라도 채우던가 아니면 그 다음날에 공부를 좀 더 해서 그날 열여섯 시간을 해서 채우던가 뭐 그렇게 해서 총량을 채우려고 했어요.
오, 음, 음.